쪽에서 손흥민, 손흥민 슛!
손흥민!
역시 손흥민입니다. 대한민국의
그래서 결국 손흥민의 왼발 슛 한 방이 만회골을. 손흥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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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목이 쉬면 어떻습니까?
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.
중계 방송해드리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 박병주 씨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한 골이 들어갔습니다.
네, 아주 의외의 기습골로다가 한 골을 그 선취골을 얻어냈어요.
네. 네. 일화 팀의 이십삼 번.
대통령배 국제축구와 유니버시아드 대회로 휴식에 들어갔던 프로축구 대회 후반기 경기가 오늘 인천과 대전에서 개막됐습니다. 오늘 인천 경기에서는 현대가 유공을 일 대 영으로 물리쳐 최하위를 벗어났고, 대전 경기에서는 럭키금성과 대우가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
그 어, 프로의 그 활기를 불러넣어줬죠.
네. 지금 박종환 감독의 표정인데 이 경기 전에 잠깐 뛰었더니 중계 방송해드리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 박병주 씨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한 골이 들어갔습니다.
네, 아주 의외의 기습골로다가 한 골을 그 선취골을 얻어냈어요.
네. 네. 일화 팀의 이십삼 번. 아, 이십팔 번 손웅정 선수인가요?
네, 손웅정 선수죠.
네.
어, 손웅정 선수가 그동안에 그 현대팀에 있다가 어, 나와가지고 그 운동을 그동안에 못했었어요.
예. 네.
어, 그런 것을 박종환 감독이 다시 그 발탁을 해가지고 어, 겨울 합숙 훈련을 그 짧은 기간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네, 지금 발로 올려주는 장면 헤딩으로 다시 그 되는 순간이었어요.
네. 네. 다시 보죠. 오른쪽에서 올려주었습니다. 네. 헤딩. 아, 수비가, 수비가 걷어내질 못했군요.
그 빠졌죠.
네.
어, 문제는 그 반대편에 있던 수비가 말이죠.
네.
예측을 못했다는 것이 그 허용하게 된 럭키.
네. 다시 최태진.
아주 무서운 슛입니다. 점인데요. 네, 그대로 어, 슛. 어, 김
못했어요.
이제 그것을 네, 그래서 이제 조민국 선수가 항의를 했습니다.
많은 생각이 드네요.
백정철 안쪽으로 터닝. 네, 이십팔 번 손웅정 몸이 참 빠른군요.
네, 손웅정 선수죠. 네, 저 선수가 아주 그 신체의 리듬이 말이죠.
네,
몸의 리듬이 굉장히 유연한 것 같아요.
네, 첫 골을 따낸 선수입니다.
네, 그렇죠?
네,
저런 것은 서로가 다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죠.
네, 아, 들것이 들어가는군요.
동안 그 백정수 선수가 그 팬들의 그 뇌리에서 말이죠, 사라질 정도로 그 침체기를 가졌다가 결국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 현대에서 이제 방출을 했죠.
네, 네, 아, 지금 밀집 상태입니다. 최순호 넘어졌는데 발에 갖다 댔죠.
고의적으로 우위를 대, 바, 발을 갖다 댔죠.
네, 후반전 이십 분 이영진. 아, 잡히는군요, 그게. 경기 끝났습니다. 자, 결국 일 대 영으로 일화가 그 전반 이제 각 팀이 다 선을 보인 셈 아닙니까?
네.
예, 역시 무서운 일화. 박종환 감독이 환하게 웃는 모습 오래간만에 보네요. 네.
네, 굉장히 그
두 선수 사이로 달려들어가면서 김용수에게 다시 한번 줬습니다. 그러나 각도가 이 관중이 아쉽게 박종환 네. 감독. 네, 현대. 네, 들었습니다. 현대 진영 우중간 공간을 이용합니다. 슛 왼쪽 살짝 김영주.
네. 사 대 사였어요.
네,
그러면 먼저 이제 선수들이 생각해야.
그걸 좀 말씀 좀 해주시죠.
네, 지금 볼을 넘, 넘어온 것에서 가끔이
강재순. 국민학교 혹은 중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네 돌려찼습니다. 김용세 머리 슛 오른쪽으로 쳐졌습니다.
네, 잘 맞췄는데 방향이 조금 틀렸군요.
네.
뒤로 다시 한번 김민구 다시 돌아서 이기건 밀어넣기. 아, 이년도 프로축구는 예, 지금 어, 박종환 감독하고 원홍재 박창현 오른쪽에서 김정부 드디어 골키퍼와 일 대일 좋은 기회를 맞았습니다. 슛 어리 김정부 프로에 들어와서 첫 골입니다. 네, 감격스러운 이런 표정입니다. 네, 다시 김영주.
네, 수비가 또 다 들어왔죠.
네, 충분히 슛 놓쳤습니다. 다시 한번 손웅정 머리로 다시 밀어줬습니다. 김희주, 손웅정.
손웅정, 김영주 문전으로 좋은 기회를 맞았습니다. 슛! 이 손웅정이가 김희주에게 갖다 준 것이 정면으로 헤딩.
네, 저건 욕심이에요.
이 손웅정 선수가 <laughs> 머리를 갖다 댔는데 어설프게 갖다 댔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
아버님 오니까 좋아요?
네, 저는 아빠랑 엄마 오시면 진짜 맨날 기분 엄청 좋아져요.